Words Don't Come Easy Line Dance. 네, 40 Count pole 댄스부 high beginner 작품입니다. 첫 번째 섹션. 네, 오른발 forward cross, 왼발 side point, 왼발 크로스, 오른발 side point, 오른발 뒤에 behind, 왼발 4분의 1 턴에서 왼발 놓으시고 오른발 forward, 왼발 터치. 네, 박자로 가면은 1, 2, 3, 4, 5, 6, 7, 8. 네, 두 번째 섹션. 네, 그대로 왼발 뒤로 back, 오른발 hitch, 오른발 뒤로 back, 왼발 hitch. 그대로 왼발 coaster. 뒤에 모아 왼발 앞에 놓으시고 오른발 그대로 scuff. 네, scuff. 네, 박자로 가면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박자로 가면은 1, 2, 3, 4, 5, 6, 7, 8. 그대로 오른쪽 대각선으로 step rock step, rock step 가시는데 오른발 step, rock step, 왼발 scuff. 그대로 축이 돌아서 왼쪽 대각선으로 step, rock step, scuff. 네, 박자로 가면은 이렇게 끝났어요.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면은 1, 2, 3, 4, 5, 6, 7, 8. 네, 오른발 rocking chair. 앞에 놓고 뒤에 놓고 오른발 왼쪽으로 크로스, 사이드, 오른발 뒤에 behind, 왼발 side point. 네, 박자로 가면은 네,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면은 1, 2, 3, 4, 5, 6, 7, 8. 네, 그대로 왼발 다시 오른쪽으로 크로스, 네, 사이드, 왼발 뒤에 behind 놓으시고 오른발 오른쪽으로 놓으시면서 90도 오른쪽으로 180도 턴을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오른발을 이렇게 열어서 놓으셔서 왼발 네, 앞에 놓으시고 그대로 180도 왼발 뒤에 있죠? 왼발 다시 앞에 놓으시고 네, 오른발 축이 턴을 하셔서 왼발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박자로 가면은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면은 1, 2, 3, 4, 5, 6, 7, 8. 네, full count 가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세 번째 wall 끝나면은 3시 방향에서 태그가 있습니다. 태그는 rocking chair. 오른발 놓고 뒤에 놓고 오른발을 앞에 놓고 뒤에 놓고 rocking chair. 다시 그럼 처음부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태그는 총 두 번 있습니다. 네, 세 번째 wall 끝나고 3시 방향에서 한 번 있고 다섯 번째 wall 끝나고 9시 방향에서 한 번 있습니다.
오늘도 라인하세요. 오늘도 라인하세요.